안녕하세요, 시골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마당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촬영할 거는 충전 케이블 제대로 사야 된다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거 방금 저희 주차장에 있던 제 모삼이 충전하던 선이었어요. 잔디깎기 있으려고 지금 빼왔어요. 모삼이가 있는 집에 케이블을 빼고 새로운 케이블을 내렸어요. 힘들고 작업하다 보니까 이 정보를 좋아하실 분들이 있을 거다 분명히 생각 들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서 결과적으로 양쪽 다 꽂아, 여기도 꽂아보고 여기도 꽂아봤는데 바로 인식돼요. 근데 아까 그 케이블은 인식이 바로 안 돼요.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이야기인데 집밥 관련해서 다시 올라가서 그러면 케이블을 비교해 드릴게요. 원래 있던 케이블 이거랑 자, 산 케이블하고 뭐가 차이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제가 잔디 깎으려고 꽂아놨는데 보여드릴게요. 선 굵기가 달라요. 얘 얇죠? 얘 두껍죠? 자, 이게 뭔 차이가 있냐면 접지선하고 AC 라인 두 라인이 가는데 그 두 라인의 실제 도선 굵기는 최대 전류하고 상관이 있거든요. 지금 요 얇은 거 얘가 1.5 SQ 1.5 파이짜리 아마 도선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2.5 SQ, 지금 산 건 2.5짜리예요. 2.5 SQ짜리 잠시 충전해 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요걸 썼을 때 뭐가 문제냐면 모바일 차저 같은 경우 연결이 제대로 안 되면 빨간불이 뜨거든요. 아마 제가 충전 관련된 영상 두 개 올려드린 게 그 정보가 있을 거예요. 그 영상 보시면 충전이 잘 안 돼요. 제가 방금 시험해 봤는데 얘는 지금 한 서너 번 꽂았는데 100% 다 인식 다 됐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얇은 거 사지 말고 도선은 최대한 두꺼운 거 사라. 2.5 SQ 이상의 제품을 사라. 그리고 요런 제 같은 경우는 저희 건물, 저희 집에 붙어 있는 벽전을 쓰는데 얘에서 빼도 충전이 잘 돼요. 그래서 30m짜리도 2.5 SQ 이상을 쓰면 충전하는데 집밥 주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예측돼요. 나중에 제가 혹시나 문제 생기면 요걸로 사용하다 문제 생기면 AS 영상 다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유, 숨사 왔다 갔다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골 아저씨였습니다. 접지 때문일 거라 그랬잖아요. 이거 실제 뜯어본 거예요. 이렇게 뜯어봤고요. 설명드릴게요. 두 라인이 나와 있고요. 접지가 연결되어 있으려면 이쪽 단자, 이쪽 단자인데 이쪽 단자 쪽에 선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저희 주차장에 내려온 선은 선이 연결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 쓸 수가 없어요. 모사미에서. 결론 났고요. 그래서 쓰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그 접지가 제대로 돼 있는 선, 지금처럼 요렇게 빼서, 이런 식으로 쭉 빼서 연결하든지, 두 번째는 여기 접지가 안 되니까 이 접지 라인 따로 빼서 쭉 와서 접지 봉을 심는 방법이 있어요. 오늘의 정보는 뭐냐면 반드시 외부 콘센트는 접지가 되는 콘센트 해야 된다.